매일 아침 견과류 한 줌으로 뇌 나이를 되돌립니다.
정말 그럴까요? 어떤 효과가 있나요?
중년층 연구에서 매일 견과류를 섭취한 그룹은 인지 기능이 3년 젊어졌습니다.
3년 젊어진다니 정말 놀라운 통계네요.
견과류의 오메가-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
그것은 믿을 수 없어요. 언제 섭취해야 할까요?
매일 아침 공복에 한 줌, 30g을 그대로 먹거나 따뜻한 물과 함께 섭취하세요.
어떤 견과류를 선택해야 할까요?
생견과류, 특히 호두, 아몬드, 브라질너트를 조합해서 선택하세요. 가공된 견과류는 피하세요.
언제 효과를 느낄 수 있을까요?
2-4주의 집중력 개선, 6, 2개월의 기억력 크게 향상, 6개월 이상의 전반적 뇌건강 변화가 나타납니다.
주의사항이 있나요?
네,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고 하루 30g을 초과하지 않으며 밀폐용기에 보관하세요.
이 간단한 습관이 이렇게 강력한 뇌 건강 변화를 만들어내는군요.
내일 아침부터 실천해보세요.